에? 어, 됐다. 첫 마디가 에? 이거네. 자, 본문 4번이고요. 업사이클링 내용이었고요. 자, 복습합시다, 얘들아. 우리 포인트 문법이 뭐였어요, 첫 번째? 포인트 그 뭐라, grammar? 서, 네? have pp요? 뭐라고 적혀있어요, 얼른?
명사구 괄호 치고.
아, 자, 이거 후치수식어요. 명사 뒤에 pp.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 그래서 후치수식 구조입니다. 두 번째야. 관계대명사. 사실은요, 이 두 가지는 좀 통하는 게 있어. 무슨 얘기냐면, 선행사 뒤에, 관계사 뒤에 be동사가 나오는 경우 같이 생략했을 때, 그래서 남아있는 게 pp가 남아있을 수 있거든. 이렇게 되는 형태거든. 그래서 사실은 1, 2번은요, 좀 비슷한 형태야. 자, 오늘 할 부분에서도 역시 나올 것이고, 역시 확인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갑니다. When artists add their own creative touch. 아, 또 한 번만 복습. 그 문법 말고, 우리 첫 번째 업사이클링이 뭐였어요? 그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타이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 그게 저기 폐 타이어라든지 seat belt 이런 거 가지고 두 가지 만들었어. 하나는 가방, 두 번째는 샌들. 그래서 조금 자그마한 거였죠? 두 번째는 뭐였죠? 네, 건물을 업사이클링 했어. 맞죠? 그래서 폐 공장인데 제철소를 뭘로? 그냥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원으로 만들었어. 맞죠? 자, 이제 세 번째 뭐 나올 것 같아? 자, 할게. 아티스트 형광 주세요. 이게 세 번째야. 제발 좀 섞지 마라. 이 세 가지를 섞으면 안 돼. 업사이클링 예시 몇 개 나온다고요? 세 개 나온다고요. 됐죠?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섞지 마세요. 이제 아티스트 나오는 게 예술가 나온다, 알겠니?
네.
예술가가 업사이클링 해. recycle 하는 게 아니고. 확인. 예술가가 그들의 창의적인 터치가 손길이라 그럴게요. 창의적인 손길을 더할 때 things that most people consider junk. 자, 이거 되게 주의. things 형광펜. 빨간 펜으로 that. 우리 포인트 grammar가 뭐라 그랬니? 관계사라 그랬잖아. 그지? 이것도 관계사절이다. 여기까지다. 네, 여기가 이걸 꾸미지. 이렇게 꾸밉니다. 그럼 이게 주어고요. are 이게 동사죠. are 별표 칠게요. is 쓸까 are 쓸까 이거 맞지?
네.
그죠? 나올 수 있지?
thing이 주어, 아,
네, thing이 주어예요. things가. 그럼 단수예요, 복수예요? 그래서 are 나왔다고요. Consider가 여기다 뜻이니까 junk가 뭔데? Junk는 쓰레기.
그래?
네, 쓰레기. 아씨, 미치겠다. 어이구나.
네? 어머.
아, 안 보이잖아.
쓰레기도 틀려요?
네, 쓰레기. 네, 왜요?
쓰레기는 좀 너무.
아, 왜?
쓰레기도 쓰레기통에 이런 거 있는데.
아, 야.
이거를 왜 그래?
아, 요즘에는 좀 심해졌다니까, 선생님이. 너무 이게 머리를 많이 쓰다 보니까 약간 한계에 임박한 것 같아. 근데 얘기했잖아. 일반적으로 잘 쓰는 것들을 까먹는다고. 그죠?
네.
네. 그 코로나 후유증인지 아니면 뭐 치매는 아니에요. 알겠죠? 아직까지?
쓰레기는 아니죠.
죽을래? <laughs> 어, 녹화 중이죠? 딴소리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다시 할게요.
네.
자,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레기로 여기는 것들은 are reborn as, 이거 같이 밑줄 그어주세요. 재탄생을 하죠. 수동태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때 as는 뭐뭐로, 그래서 뭐뭐로 재탄생을 한다. 뭐로? Beautiful works of art. 이게 예술 작품이에요. 근데 쓰레기를 가지고요, 예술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업사이클링이 된다고요. The giant picture made from trash by environmental artist Tom Denninger. R 앞에서 역시 끊어내시고 빨간 펜입니다. 이것도 역시 made from trash by environmental artist Tom Denninger. 지금 이게 앞에 있는 picture를 꾸며주죠. 역시 이게 방금 우리 point grammar에서 명사 뒤에 pp. 근데 이 아이도 사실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which were 뭐 요게 생략됐다고 생각하면 돼.
시, 왜?
네, which were가 생략된 거야. 됐니?
네.
환경 예술가인 톰에 의해서 쓰레기로부터 만들어진 그 큰 그림은, 그래서 큰 그림이 뭐가 된다고요? 주어가 된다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복수기 때문에 are 역시 형광펜 치세요. 이건 다른 색깔로 좀 하겠습니다.
여기
자, 쓰레기로 만들어진 거대한 그림들은요. One of a kind, 단어 나중에 나오겠지만 되게 독특한, 네, 되게 특별한 이런 뜻이에요. One of a kind, 되게 특별하다, 되게 독특하다. 그래서 매우 독특하다. 독특한. One of a kind, 그렇죠? One of a kind. 이게 되게 독특한 거야.
Up close. 이게 뭐냐면 조금 더 가까이서 본다면, 가까이로 되게 가지고 온다면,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up close, 가까이서 보면 This brightly colored creation look like a mixed up mess of broken plastic, unwanted toys, and bent wire, all things that cannot be recycled. 이 brightly colored creation, 아주 밝게 색이 칠해진 창조물, 이게 주어입니다. 여기까지 끊을게요. 자, 그래서 보세요. 이러한 밝게 색칠이 된, 칠해진, 색칠된. 이때 creation은 창조물이니까 작품이라면 되겠죠. 이 작품은 look like가 무슨 뜻이니? 처럼 보이다, 맞나? 그죠? 그래서 얘가 mixed up mess라고 돼 있지. 섞여져 있는 뭐 덩어리, 섞여져 있는 덩어리, 이렇게 섞여져 있는 것, of부터 할게. 사실 섞여져 있는 할 때 쌍시옷은 아닌 것 같고, 아 잠시만, 쌍기역이니? 어에 섞여진, 져 있는 것. 여야, 어야? 섞어야? 어야?
영가.
어, 섞여져 있는.
섞여져 있는 거 맞지?
어예요.
섞어져 있는 거야? 그럼 발음은요? 왜?
썩, 여, 저, 썩, 어예요.
섞어져 있는?
어.
썩어 있는 이야 이거는?
섞어, 섞어, 섞어.
섞어져 있는. 아, 어구나. 맞네. 이게 자음동화 돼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
오, 맞네. 자, 어쨌든 보세요. 그래서, 네. 자, mixed mess. 자, 뭘로 섞여져 있는 거냐면요. 볼게요. Broken plastic. 얘들아, 깨진 플라스틱이라든지 unwanted toy는 버려진이야.
버려진.
네, 버려진 장난감, bent wire, 구부러진 전선, bent는 bend의 지금 과거분사거든요. 휘어진 뭐 이런 거야. 됐니? 그래서 bent는 휘어진, 전선, 이 모든 것들은 다시 말해 즉 이 모든 것들은 that 형광펜 칠게요. 빨간 펜입니다. 여기 지금 계속 나오죠. 여기서 문제 반드시 어법 문제, 문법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야.
자, 다시 시작. 재활용이 될 수 없는 것들이야, 전부 다. 이런 것들은 재활용이 안 되는 것들이야. 그냥 완전 쓰레기. 됐니? 그래서 재활용이 될 수 없는 이런 완전 쓰레기 같은 것들이 막 뭉쳐져 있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예술 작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막 색칠이 되어 있긴 해. 근데 가까이서 보면 이거 전부 다 막 쓰레기처럼 보이는 거야. 됐니? 됐니 이거? 자, 그러면 이 모든 것들, 자, 이 that이 여기서부터 꾸며준다. that 이하가 이렇게 표시하세요. 자, 그런데 up close가 가까이서 보면 이제 그러면 from further away는 뭘까?
멀리서.
네, 멀리서 보면 됐니? 멀리서 뭐 멀리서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From further away, further가 멀리거든. 멀리서는 멀리서 이렇게 멀리서. However는 일단은 형광펜 치세요. 빈칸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멀리서 보면, 자, 여기서 한번 질문합니다. They는 누굴까요?
아, 그 예술가.
네, 그런 것들, 작품들.
작품들.
여기에 보면 these brightly colored creation 요 놈이죠. 이 아이들은 형광펜 appear to 나타나다 등장하다 아니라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왔으면 뭐뭐처럼 보이다. Blend가 섞다죠. 또 섞는 거지. Mix하고 같은 거야. 섞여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into marvelous landscape or 이게 marvelous는 이게 뭐라고 볼까요? 놀라운 풍경 또는 other painting 다른 그림, 다른 그림. 됐죠? 놀라운 풍경 또는 다른 그림들처럼 보입니다. 멀리서 보면. 그래서 얘는 멀리서 보면 그림인데 가까이서 보면 쓰레기야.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뭐 이렇게 보면 한 번씩 TV에도 자주 등장한 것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이런 것들 됐죠? There are also an artist who show that even disposable cup can be used as a plastic material. 자, there is는 있다제. 이거 해석 안 하는 거 아시죠? 어쨌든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is 확인할게요. An artist. 주어입니다. Who부터 갈라칠게요. 역시 빨간 펜. 관계사 또 나왔죠? 그죠? 이 부분 정말 많이 나오죠? 자, 이 뒤에 거는 그대로 밑줄만 그어볼게요. 자, 보여준 예술가인데 뭘 보여주죠? Disposable cup 같이 밑줄 그어볼게요. 버릴 수 있는 컵을 뭐라 그래요? 버릴 수 있는 컵.
저요.
재활용 컵이 아니라 버릴 수 있는 disposable, 버릴 수 있는 거는 원래 처분할 수 있는 일회용.
음.
그러니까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일회용이잖아.
아, 그럼.
어, 그 말이야. 그게 버릴 수 있는 이 말이 뭐냐면 한 번 쓰고 버릴 수 있는, 그래서 일회용. 됐니? 그래서 일회용 컵이 can be reused, 사용될 수 있대. 얘들아. 일회용 컵을 어떻게 재사용해? 더럽게.
할 수 있잖아요.
아,
할 수 있잖아.
아, 왜요? 아, 다, 아, 예? 자, 재사용될 수 있는데 as 동그라미 뭐뭐로. Artist material은 예술 작품에 대한 예술 작품을 위한 뭐 재료, 예술적 재료 이렇게 할게요. 예술적 재료. 자, 예술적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예술가가 한 명 더 있어요. 또한 이런 예술가가 또 있어. 그래서 얘는 웃긴 게 뭐냐면 일회용 컵만 모아가지고 뭐 했다? 예술작품 만들고 전시하고 다니는 거야. 됐죠? 근데 예술작품은 참 희한하죠? 옛날에 이런 거 있었어. 아직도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나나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바나나.
네, 그래서 미술관에 그 어떤 예술가가 와가지고 바나나를 이렇게 해놓고 그냥 테이프 하나 딱 붙여놓은 거야. 그래서 가격을 1억. 근데 지나가는 사람이 "어, 뭐야, 바나나 붙어있네." 해서 까서 먹었어. 어떻게? 아니, 변상 그게 개념이 웃기지. 그지?
꼭 그냥 바나나라고.
네. 근데 그 사람이 한 말이 "어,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오늘 아침에 갈 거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와.
이게 참 개념이 좀 그렇긴 하죠. 어쨌든 for years, 여러 해 동안 그웬 리치라는 사람이 있구나. 아, 귀니스 리치라는 사람은요. has turned used coffee cup into brilliant art exhibition. 자, 할게요. Turn A into B. A를 B로 전환시키고 A를 B로 바꾸다. 바꾸다. 됐지?
네.
귀니스 리치는 used coffee cup은 사용된 컵이 알겠니? 이 used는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네, 맞지? 그래서 사용된 커피컵을 되게 놀라운 예술 전시 작품 뭐 이런 거죠. 이게 전시품이라 그럴게요. 전시품으로 바꿔왔습니다. Turn A into B. 여러 해 동안 이 리치라는 사람은 사용된 커피컵을 놀라운 예술 전시품으로 바꿔왔습니다. After a cup is used by someone, 누군가에 대해서 누군가에 의해, 자, 컵이 사용된 뒤에 she, 이 사람은 painted a unique design on it. 독특한 디자인으로 그것에 it에 동그라미 쳐봐. 당연히 뭐가 되겠니? Used cup이지?
어디 있어?
어디야?
아, 찾았다.
찾았어요?
네.
네. She painted a unique design on it. 그 위에다가 독특한 디자인을 페인트 칠을 해. And에 세모쳐. 병렬 구조제.
네.
뒤에 hang이라는 게 있죠? 뭐하고 병렬 구조죠? 뒤에 S 동그라미, 앞에 paint 동그라미. 병렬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다가 독특한 그림을 그린 다음에 매달게 되죠. 이것을 with many other painted cup. 색이 칠해진 어떤 컵과 같이 위에 매단 거야. 근데 한두 개 매단 게 아니라 수천 개를 막 매달아. 예, 그리고 형상을 만들죠. 그래서 아마 니네 교과서에 이게 사진이 그려져 있을 거야, 아마. 됐죠? In front of a window or pretty background. 창문 또는 이쁜 배경 앞에 그렇게 막 돼 있어. 그래서 멀리서 보면요, 얘는 사용된 그러니까 일회용 컵이라고 생각이 전혀 안 들어. 가까이서 보면 어, 쓰레기네 이런 거지. 됐죠? This work from Rich and Denninger are 앞에서 끊으세요. 리치와 데닝으로부터 이런 작품들, 이때 work는 일이라고 하지 마세요. 작품들이에요. 네, 작품들. 역시 그래서 이 아이 are 나왔죠?
네.
자, 이제 또 빨간 펜입니다. 이 아이는 포인트 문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 별표 하나 칠게요. Not only A, but also B.
나온비. 아,
자, not only A, but also B 뜻이 뭐지?
A뿐만 아니라 B도.
오케이. Not only A 적으세요. But also B. 이거 저번에도 나오지 않았나요?
네, 나왔어요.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나올 때마다 한번 더 보세요. 알겠죠?
네.
동의어 뭐 있죠? B.
S,
그렇지. As well as
B.
A.
어,
이 문장을 B as well as A로 바꾸세요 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해석도 할 수 있겠죠?
네.
네. 할게요. 자, 이 작품들은 not only please, pleasing이 뭐냐면요. 기쁘게 하다야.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 Are not only pleasing to the eye, 눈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그런데 얘는 뭐 강조하지? A를 강조하는 거야? B를 강조하는 거야?
A, B, B.
A, B? B 강조. 그래서 뒤에 거. 그들은 also naturally provoke. 그 provoke가 유발하다야.
말하다.
유발하다. 일으키다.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자연적으로 an interest in environmental conservation in people. 사람들에서 환경 보호에 흥미를 가지는 것을 유발시키는 거야. 자연적으로. 뭔지 알겠니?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거는 그냥 이쁜 게 아니고 야, 환경을 보호합시다라는 걸 메시지를 주는 거라고. 됐니?
네.
이해됐죠?
네.
그래서 environmental conservation이 환경 보호입니다. 환경 보존.
밑줄 네.
자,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